오늘은 타이베이 101 쪽에 백화점 많은 지역 있잖아요. 거기를 또 한번 낮에 가보려고 합니다. 지난번에 갔을 때는 밤이라 갖고 그냥 야경만 보고 거기 모습이 어떤지 가서 보고 그냥 겉에만 좀 봤잖아요. 물론 지금 크리스마스 시즌 준비가 잘 돼 있어서 겉에가 되게 이뻤는데, 오늘은 그 근처 카페 가서 좀 낮에는 일을 하고 좀 오후부터는 한 백화점 구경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예류 지질공원이랑 그런 데도 가보고 싶은데 일을 해야 되다 보니까 일을 하고 시간이 되면은 가는 건데 안 되면은 못 가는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온전히 관광이 아니기 때문에 지금. 어제도 새벽까지 일을 하다가 새벽까지도 한 이유가 뭐 일정이 급한 것도 있지만 그냥 아이디어가 생각이 안 나는 거예요. 마감 기한은 다가오는데 어떻게 풀어야 될지 아이디어가 생각이 안 나니까 그냥 계속 해보면서 이것도 만져보고 저것도 만져보고 이렇게도 해보고 저렇게도 해보고 그냥 그러면서 그냥 새벽에도 일을 했습니다. 좀 길게 여행하는 건 뭐 이렇게 하는 거지. 할 게 뭐 있나. 타이베이 오고 싶으면은 이번에 충분히 볼 거 보고 아쉬운 건 좀 몇 개 남겨놨다가 다음에 와서 그 아쉬운 것도 보고 가고 하는 거지. 가다가 오늘 아침 식사 먹으러 왔습니다. 또 오장 아마 콩국 국물에 아니면 빵 넣고 그 다음에 간장 소스 같은 거 밑에 좀 넣어주시더라고. 그 위에는 계란 오믈렛이라는데 이렇게 오늘 아침 식사를 시켜봤고, 지나가다가 다른 데 줄이 너무 많아갖고 거기는 너무 오래 기다려야 될 것 같아서 그냥 지나치는데 여기도 이렇게 파시더라고요. 그래갖고 요거 한번 먹어보고 싶어서 여기 왔습니다. 여기 근데 보면은 다 이렇게 완전 현지인 식당이거든요. 영어 메뉴판도 없어, 아예. 영어 메뉴판도 없고 그냥 그 사진으로 이것저것 보여주면서 주문을 했는데, 요즘 대만 와서 저녁에는 한 끼 정도 먹는데 막 우육면이랑 고기 위주로 먹으니까 너무 헤비한 느낌인 거야. 너무 이제 막 속이 부대끼는 느낌 나서 좀 이런 속이 좀 편해지는 두부나 뭐 콩, 콩물 이런 걸 좀 먹어보고 싶어서 실제로 대만 분들도 아침에 많이 드신다고 하고 아침 식사로 그래서 한번 먹어보러 왔습니다. 되게 맛있다. 담백해서 맛있다. 담백해서.
여행 와서는 이번 여행에서는 술을 잘 안 먹고 있거든요. 원래는 막 예전에 한달살기 하거나 할 때는 매일같이 뭐 맥주 한 잔씩 먹고 했는데 이번 여행은 한 뭐 일주일에 맥주 한 잔? 두 잔? 많이 안 먹고 있는데 그래서 그런지 아니면 전체적으로 음식 먹는 게 적어서 그런지 술만 먹어도 해장이 필요한 느낌이더라고. 근데 딱 이 해장도 되는 맛이에요. 이게 너무 맛있어요. 네, 오늘은 벌스라는 카페에 왔습니다. 약간 이런 느낌이고, 오늘은 벌스라는 카페에 지나가다가 찾아서 왔습니다. 스타벅스 갈까 하다가 그냥 똑같은데 가서 이런 거보다 현지에서 좀 다양한 카페 가보는 게 더 재밌을 것 같아서 오늘은 지나가다가 왔고, 여기가 되게 깔끔해요. 깔끔하고 약간 펍이랑 바랑 이런 커피랑 같이 하는 데인 것 같아요. 그리고 저기 보면 되게 잡지 같은 것도 저기서 직접 만드시나 봐요. 그리고 되게 뭔가 감각적인 깔끔하게 그렇게 채워진 공간입니다. 얘는 today special 커피라는데 코코넛 스파클링 워터인가? 그거랑 커피랑 믹스한 그런 커피인데 맛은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약간 산미가 있는 것 같고. 오늘은 여기서 이렇게 일을 좀 하다가 또 가보겠습니다. 오늘도 화이팅! 네, 오늘도 카페에서 지금 일을 하다 나왔고요. 슬슬 뭔가 4시가 다 돼서 약간 어둑어둑해지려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하루 종일 낮에서 카페에서 일하니까 벌써 에어팟도 끼고 있으니까 뭐 여기가 한국인지 뭐 외국인지 대만인지 뭐 타이베이인지 그냥 구분이 안 돼. <laughs> 카페에서 있다 보면은 뭐 노트북 화면만 들여다보고 있으니까 그냥 한국이랑 똑같은 느낌으로 그렇게 일하면서 지내고 있어요. 그리고 여행하면서 뭐 이것도 어떻게 보면 여행의 한 방식 중에 하나일 수도 있지. 이렇게 그냥 사소한 생활이 되는 게 또 하나의 여행인 거고, 뭐 여행이라고 해서 꼭 액티비티하고 그런 것만 있어야 되는 건 아니니까 아무튼 이렇게 오늘도 지내고 있습니다. 일을 하면서. 일단 다시 나와서 백화점 쪽으로 가보려고 합니다.
거기 가서 뭐 저녁이라도 먹고 한번 구경하고 하려고 해요. 와, 저거 신기하다. 캐리어 같은 데 타고 다니시네. 오늘 일한 카페가 이 타이베이 과학기술대학교 근처거든요. 그래서 일하다 보니까 타이베이 대학생분들도 카페 와서 작업을 하고 하시나 봐요. 저 딱 들어갈 때는 거의 그래도 저밖에 없었는데 사람이 한 점심시간 살짝 지나고 나니까 하나둘씩 오시더니 나중에 지금 나올 때 거의 한 4시 다 되니까 거의 만석돼서 노트북으로 다 일하고 계시더라고. 일하시고 공부하시고 같이 뭐 팀플 같이 PPT 정리하시고 그러고 계시더라고. 한국이나 대만이나 뭐 그런 건 다 똑같다. 그냥 점점 여기 다니면서 한 이제 2주가 넘어갔죠. 이렇게 하면서 뭐 어디든 비슷하다 약간 그 느낌을 또 더 느끼고 있습니다. 뭐 나라가 어디가 됐건 사람 사는 거 다 똑같고 크게 뭐 다르지 않다. 여기 현지 분들이랑도 좀 이런저런 대화 나누고 하다 보면 다 똑같은 것 같아요. 사람 by 사람이고 어디라도 뭐 다 좋은 사람 있는 거고 조금 더 신경질적인 사람 있는 거고, 여행을 하면서 약간 더 그런 걸 느끼는 것 같아요. 환경도 환경인데 거기서 만나는 사람에 따라서 그곳의 이미지나 내가 느끼는 감정이나 모든 것들이 너무 크게 달라진다. 좋은 사람 만나는 게 좋은 여행을 하는 방법인 것 같고, 뭐 그러고 싶지만 그게 어려운 것도 여행이고, 또 그걸 찾아 나서 다니는 게 여행의 재미가 아니겠어요? 남은 타이베이 여행에서도 좋은 사람들 만나서 재밌는 여행으로 채워보도록 나름 노력을 해보겠습니다. 빈티지 쇼핑을 해보려고 합니다. 사실 이미 볼 건 다 봤고 구경하다가 옛날 빈티지 러셀 맨투맨이 있는데 괜찮더라고요. 디테일도 약간 그냥 맨투맨이라 디테일 있는 맨투맨이어서 마음에 들어갔고, 가격은 근데 빈티지 맨투맨 치고 그냥 우리나라랑 약간 비싼 느낌인데 정확하게 그걸 따져봐야 되겠지만 크게 저렴하거나 그런 느낌은 없고 그냥 우리나라랑 비슷한 수준이다. 근데 직원분이 엄청 친절하시더라고. 친절한 건지 말이 많은 건지는 모르겠는데 계속 옆에서 이건 어떠냐 저건 어떠냐 그러면서 한국 빈티지 스타일에도 되게 관심이 많으신 것 같더라고. 한국은 요즘 어떤 스타일 많이 입냐, 그다음에 한국 뭐 빈티지 샵 아는 것도 있으셨고, 옴니피플이라고 빈티지 매니아한테 꽤 유명한 샵이거든요. 거기도 아시더라고. 그래갖고 일단 직원분 자체가 옷을 너무 잘 입고 있어. 갑자기 그분한테 지금 홀려서 사는 느낌도 있어. 그분이 러셀 맨투맨을 입고 있는데 그게 너무 잘 어울려서. 근데 키가 크고 얼굴이 엄청 작으셔갖고 아무튼 지금 돈을 뽑아서 가고 있습니다. 타이베이 이쪽이 약간 우리나라 치면 성수동 그런 느낌인 곳인가 봐. 약간 샵들도 많고 그런 디자이너 브랜드들도 이쪽이 좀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여기입니다, 여기. 제가 왔던 곳에.
Did you go to 九份
아, yeah. 지우펀 I'm yesterday visit.
yesterday?
Yeah. Too many people in Jiufen.
Yesterday would be Monday.
<laughs> Yeah.
Yeah.
Too many people.
It's quite popular, like touring spot.
Yeah. Yeah.
But the sunset is really beautiful. Yeah.
Yeah. And very many take a picture and red light. And too many people in small area.
Yeah.
Yeah.
Yes. If you go there on Sunday or Saturday or Sunday, oh, it's crazy.
Just no. Too many people for yesterday.
Yeah, all too many people. Wow. But the view is yeah, it's worth going.
Oh, yeah. Jiufen view is nice. Yeah, but very tired.
Yeah.
<laughs> Yeah.
<laughs> Did you take bus or
I bus.
okay? Wow. So I can recommend you. Do you usually go to bar or
Yeah, I won't go back.
so you can go one quite close to here.
Light lift blue.
Yeah, you can walk, and they serve nice food.
Oh, very near in here.
Yeah, yeah, very close to here.
Ah,
Foods, drinks. Yeah, quite nice.
oh, okay.
Yeah, you could go later.
Ah, okay.
Yeah,
Okay, thank you.
no problem.
Yeah.
Okay. Thank you.
Ah, okay, thank you.
Enjoy your trip.
Ah, thank you.
Bye bye.
Thank you. Bye.
방금도 여기 뒤쪽에 디데이 빈티지 이쪽이라고 해서 여기도 나오길래 한번 갔다 왔는데, 거의 빈티지 샵은 진짜 이렇게 거의 가면 90% 한 95% 확률로 내가 원하는 걸 못 찾을 확률이 높습니다. 그래서 또 빈티지 쇼핑은 진짜 발품을 많이 팔아야 되기도 하고, 나랑 취향이 어느 정도 맞는 샵을 알고 있는지 그거에 따라서 쇼핑 성공률이 달라져. 가서 봐도 분명히 이쁜 아이템들은 있는데 그걸 내가 소화할 수 있냐, 나한테 잘 어울리냐, 그거 어울린다고 했을 때 그 상태가 괜찮냐, 그건 또 다 다른 문제들이라서. 그래도 하나라도 오늘처럼 맨투맨 산 게 되게 성공적인 쇼핑을 했다 라고 말씀을 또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빈티지 쇼핑은 이만큼 하는 걸로 하고, 얼른 가서 더 늦기 전에 백화점 가서 구경을 해보고 밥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이쪽 와서 또 저녁을 먹어야 돼갖고 어디 백화점 갈까 하다가, 근데 일단 제일 유명한 게 타이페이 101이라서 거기 있는 푸드코트나 이런 지역 상점들이 제일 맛있는 게 모여있지 않을까 해서 거기로 왔습니다. 여기도 딘타이펑 있던데 지나가면서 보니까 사람 진짜 많더라. 내가 타이중에서 먹은 게 혼자 딱 들어와갖고 거기는 가자마자 자리 있다고 해서 바로 웨이팅도 없이 먹었었는데 여기는 먹으려면 진짜 꽤 기다려야 되는 것 같은 느낌? 그냥 타이페이 딘타이펑 지점이 많다 그래서 꼭 여기가 아니라도 될 것 같긴 하지만, 간단하게 귤전이랑 야채, 면, 그 다음에 국까지 해서 저녁을 먹고 있습니다. 야채 이거는 대만 와서 제대로 된 야채는 거의 처음 먹는 것 같은데, 맨날 우육면, 빵, 디저트 그런 것만 주로 먹다가 녹색 채소는 진짜 오랜만에 먹는 것 같습니다. 오늘 아까 빈티지 쇼핑을 했는데 근데 조금 아쉬운 건 아까 계획이 이씨 오늘 빈티지 쇼핑해야 하자고 돌아다닌 게 아니라 갖고 딱히 고프로를 안 끼고 다녀서 영상을 제대로 못 담은 거? 진짜 얘기 엄청 많이 하고 되게 쇼핑 재밌었는데 그때 못 찍고 뒤늦게 돈 뽑고 돌아올 때부터 찍어갖고 그게 좀 아쉽긴 하고. 오늘도 이렇게 나름 알차게 하루를 보내봤습니다. 일하고 쇼핑하고 마지막에 뭐 저녁에 관광까지 해서 타이베이에서 하루를 또 보내봤고요. 그럼 오늘 영상은 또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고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안녕.